자, 초보자분들을 위한 경사도 유턴입니다. 초보자분들은 경사가 있는 데서 유턴하시면 안 돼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특히 오르막에서 유턴할 때 핸들이 왼쪽으로 꺾여서 해야지만 유턴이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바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리가 잘 안 되신 분, 까치발 이런 분들은 100% 넘어갑니다. 그래서 초보 때는 평지에서 유턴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하시면 안 되는데, 만약에 나는 다리는 잘 닿는데 오르막 가다가 막다른 길에 골목이라 막다른 길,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뭐 바리케이트로 막혀 있다. 이런 경우에 유턴을 해야 될 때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이렇게 살살살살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먼저 똑바로 경사도 위 방향으로 쓰신 후에 반클러치를 이용해서 핸들 살짝만 꺾고 조금씩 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씩. 이때 다리가 잘 닿아야 돼요. 몸은 반대편으로 하시고. 그래서 핸들이 확 꺾이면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확 넘어가기 때문에 잡아주고요. 반대편으로, 경사가 진 쪽에 반대편으로 잡아줘요. 이때 다리가 안 닿으시는 분들은 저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쪽으로 기울어 주시고 반클러치를 이용해서 경사 부분에 90도 부분으로 올라간 다음에 어느 정도 경사 부분에 90도까지 올라갔으면은 반대로 꺾고 뒤에 아래 경사도를 이용해서 뒤로 내려주시고요. 경사도를 이용해서 뒤로 내려주시고, 다시 어느 정도 더 이상 안 밀린다 그러면 다시 핸들을 왼쪽으로 해서 이번에는 브레이크만 살살 놓으면서 이렇게 브레이크만 살살, 핸들이 너무 꽉 해서 이쪽으로 브레이크를 꽉 잡으면 넘어가니까, 자, 적당히 놓고 브레이크만 살살 내리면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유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먼저 똑바로 쓴 후에 반클러치로 오르막 출발도 같이 하실 수 있어야 돼요. 훅 튀어나가지 않게 반클러치 유지하고 핸들 살짝 꺾은 상태에서 밸런싱 오른쪽으로 다시 잡아주고 차근차근 차근히 올라가서 어느 정도 다 올라갔으면은 핸들 반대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클러치 잡고 브레이크만 뒤로 슬슬 밀어서 뒤쪽으로 온 다음에 다시 반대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초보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너무 경사가 센 데서 하시면 안 되니까, 자, 이거는 너무 경사가 센 데서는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요. 그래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그 정도 경사도에서는 연습하시면 안 되고, 좀 완만한 경사도에서 처음 연습해 보시고, 다리가 까치발인 분들은 또는 무거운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위험하니까 처음에 잘 탈 때까지는 연습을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